지역 균형 발전과 지속 가능한 도시 환경 조성을 위해 도시계획균형위원회는 다양한 정책을 개발하고 실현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요. 도시 경쟁력 제고와 약자와의 동행을 기치로 서울을 미래지향적인 글로벌 도시로 만들기 위해 애쓰고 있는 도시계획균형위원회. 이번 정례회에서는 어떤 안건들이 오고 갔을지 그 현장으로 떠나봅니다. 세상과 담을 쌓고 단절된 삶을 살아가는 청년들이 늘고 있습니다. 사회적 교류 없이 집이나 방 안에서 나오지 않는 이들을 고립 은둔 청년이라고 부르는데요. 이들을 건강하게 다시 사회로 복귀시키기 위해 다양한 정책들이 시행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부터 이제 그 히키코모리, 그죠? 그래서 결국에는 그 저성장 시대를 대표하는 어떤 아이콘이 돼버렸잖아요. 그래서 우리도 이제 그걸 어 벤치마킹해서 결국에는 우리도 그런 사태가 벌어지지 않게끔 우리가 지금 하려는 거고, 그죠? 사업들을. 그래서 보면은 예산이 엄청 많이 투입되고 있는데 과연 이 기준에 대해서 우리가 한 번 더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고립 은둔 청년들의 경우 개인적, 가정적, 사회적 복합 요인으로 인해 상처를 받고 마음의 문을 닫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들을 도와주기 위해서는 개개인의 특수성에 따라 맞춤형 프로그램이 필요하며 장기적 관점에서 지속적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때문에 전문성을 가진 인력들이 많이 필요한데요. 이를 위한 더욱 적극적 예산 마련이 필요하다는 의견이 제기됐습니다.
이, 이 청년들을 케어할 수 있으면 케어할 수 있는, 케어하는 사람들의 능력이 그분들보다도 더 뛰어나야 되고 지도력이 더 있어야 되거든요. 어, 우리가 이제 그, 어, 민간위탁 관리 지침에 따르면은 인건비가 오십 퍼센트 넘지 못하게끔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이제 정책들을 수행할 때 인건비가 초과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발생한다면 저는 과감하게 인건비를 초과해서라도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진행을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거든요.
고립 은둔 청년들의 문제는 단순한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사회가 함께 겪는 고통으로 인식해야만 하는데요. 이들을 외면하지 않고 작은 관심과 도움을 주고받을 수 있도록 모두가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특정 부지에서 사용할 수 없는 용적률을 다른 부지로 이전할 수 있도록 허용하는 제도를 용적이양제라고 하죠. 서울형 용적이양제의 본격적인 도입을 앞두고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구, 어, 구도시 강, 특히 강북 지역 이런 부분에는 바로 지금 추진하고 있는 이 용적거래 실행 모델이 적용될 수 있는 지역이나 모든 상황이 아주 절실합니다.
네.
정말 획기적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잘 실행되기를 지금 간절히 바라는데, 특히나 지금 어 우리 저 한옥을 보존하기 위한 어 개인 재산에 대한 강제 규정을 만들어서 이런 곳은 어 소위 말하는 지상권 이런 것들이 보장받는 외국에 비해서는 그것이 없어요.
네.
특히 그 문화재로 인해서 또 어, 고통을 받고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이 재개발이나 또는 주택 개발하는 곳에 상당히 적용이 필요한 내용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현행 제도 속에서 풀어내기 어려웠던 중북 규제 지역의 숨통을 틔우고 도시 균형 발전을 견인하는 제도로 안착시키기 위해 계속해서 많은 논의와 연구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아직 세부 기준이 없고 대상지 간 합의를 이끌어내는 것이 쉽지 않다 보니 좀 더 명확한 법적, 제도적 기반 마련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도시계획균형위원회는 용적 이양제가 도시 공간을 효율적으로 혁신하는 수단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지속적인 관심과 지원을 이어나갈 방침입니다. 서울에 거주하는 청년 인구는 이천이십삼 년 기준 이백팔십육만 명으로 전체 인구의 삼십 점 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중 육십 퍼센트 이상이 일 인 가구로 집계됐는데 이천십육 년에 비해 십삼 퍼센트포인트 넘게 증가했는데요. 하지만 이들 중 상당수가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홀로 사는 청소년이 많지, 청년들이 많지 않습니까? 네, 이 청년들의 그 다른 그 조사를 했는데 한 달에 한 백십오만 원 정도가 들은다고 합니다. 어, 어, 최소한으로. 그래서 거기서 차, 차지하는 부분이 어, 오십오만 원이 사십칠 점 팔 퍼센트를 해당하고요. 그 우리 청년들이 어, 주거 비용에 많이 쓰-, 쓴다는 거죠. 어, 그 다음에 식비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일일 평균 팔천 원, 만 원 정도의 돈으로 하루를 이제 해결한다는 뜻이죠. 그러다 보면 뭐 먹을 수 있는 게 집에서 라면을 끓여 먹는 이런 정도의 수준입니다.
청년들을 위한 다양한 정책들이 쏟아지고 있지만 까다로운 지원 기준과 경제적 불안 등으로 인해 현실과 괴리감이 크다는 목소리가 많습니다.
뭐 아시다시피 우리 지금
그 청년에 투자되는 서울시 한 해 예산만 해도 한 천, 천억 원 가까이가 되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그 실질적으로 청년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체감하기가 쉽지 않은데, 어, 이게 뭐, 어, 조금 더 의미를 발휘할 수 있도록 우리 미래청년 기획관에서 세심하게 살펴봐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청년층의 빈곤 문제는 결혼과 출산 등 범국가적 현안과도 직결됩니다. 일회성 대책이 아닌 종합적, 구조적 접근을 통해 현실적인 해법을 모색해야만 하는데요. 도시계획균형위원회는 앞으로 청년 지원 대책에 사용되는 예산을 더욱 꼼꼼히 점검하고 좀 더 구체적인 지원책 마련에 힘쓸 계획입니다. 도시계획균형위원회에서는 서울특별시 사회적 고립청년 지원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세운상가 가동, 종로 쪽 세운상가 토지에 도시계획시설 녹지공원 설치와 관련 토지 수용에 관한 청원 등 열 건의 안건을 올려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네, 지난 일 년간은 정말 쉼 없이 저희 상임위 위원님들과 함께 열심히 달려왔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일 년은 더욱더 미래지향적이고, 어, 효율적인 공간 조성을 위해서, 어, 노력하려고 합니다. 어, 첫 번째로는 이제 developing이죠. 성장하는 우리 서울의 미래 공간 조성과 그다음 균형 발전이 성장될 수 있도록. 두 번째는 리빙입니다. 어, 안전한 우리 시민들의 주거 환경 또 생활 환경 이런 것들이 잘 조성될 수 있도록. 세 번째는 connecting입니다. 저희가 이제 상임위에 청년도 있거든요. 다문화도 있고요. 그래서, 어, 그런 청년, 다문화 이런 세대 간의 소통 그런 것들이 connecting 될 수 있도록. 네 번째는 eco-friendly입니다. 친환경 도시계획에도, 어, 중점적으로 진행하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어, 트렌딩 리딩입니다. 꼭, 어, 매력적인, 그다음에 디자인 혁신적인 그런 도시가 될 수 있도록, 어, 정책에 집중하려고 합니다. 늘 현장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상임위원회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